활성화 삼십오.
아, 이거 저 형 길 잘 모를 것 같은데. 큰일이네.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
뭐 어떻게든 되겠지. 템랩이 해결해 줄 거야.
뭐라고? <laughs>
템랩이 해결해 줄 거야.
아야, 아, 맞다. 이거 피해야 되는구나.
정신이 없네.
어, 나 이거 까먹었네.
아야. 패, 패배하는 몹을 그냥 패스하고.
너가 이게 아니야.
음. 야드가 탱이야. 아무튼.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일하고 있었네. 방금 이란을 갔다 와가지고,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
어, 아, 진짜. 몸태가 영헬인데? 아, 나 어제 그 뭐지? 감시관 농단에서 영원의 희망.
아, 진짜.
다들, 다들 이nem 전멸각 하고 있었는데, 전멸 안 돼.
왜?
아, 저거 어떻게 그래. 법사가 그들 어떻게 올라갔나 했다. 다들 죽는 줄 알았는데, 그걸 살리네 하면서 칭찬했어.
음.
광명 가는 길에 죽어서 뭐, 안 죽었다. 깨고 시켜보면서 안 죽었네. 다 빨리 없어지는
뭐, 화산, 아, 오, 일 초, 일 점 오 초에서 이 초 사이에 없어진 줄.
안 보이더라. 아, 그런 거 같아.
음, 감, 감되지. 보축 걸었는데.
아, 해방 쓰겠지? 탱이 날라갔네. 에?
죽인 줄 알았다.
법사딜 미쳤어. 어어, 애도 날 뻔했다.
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 애들 만들었어. 애들, 애들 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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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어. 상관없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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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알아서.
그냥 쭉 가면 돼?
음, 쟤 어차피 원거리 몹이라서. 음, 귀찮게 됐네. 좀 몹들이, 센 몹들이 같이 오네. 밖으로 빼야 되는데. 나한테는 힐 안 줘도 돼. 누나 자힐부터 해야 될 듯.
어, 나 잠깐만.
튀어.
움직이는 게 늦었어.
괜찮아.
떨어졌어.
부활하면 돼. 부활을 킬낼 수 있으니까.
내가 문제구만.
빼. 아니야, 법사야 해도 된 거야, 저.
나였을 텐데.
아니야. 먼저 간 사람 애드였어. 나 이번 주 안 온 처음이야.
그래. 나 오늘 내 바닥을 보고 있는데.
그럴 수 있지. 몸 상태 안 좋으네. 아, 씨, 비전 튕김. 차단이 안 되네. 아, 왜 물로 가려고 하지? 이 속도 느린데. 거기 숲을 사이로 통과해서 나옵니다.
응.
나 오십 초.
음, 먹고 있어. 풀어 할 거야. 저 형이 탱을 많이 안 해봐서 로직이 좀 딸려. 분출, 바닥.
못 피했어.
아, 차단. 아니야, 바닥이 하나 더 추가로 생길 수도 있었다.
어,
나 이제 여군주.
아,
피바닥. 음.
Four, three, two, one.
오케이. 이렇게.
Four, three, two, one.
아, 이거 올라가.
올라왔어. 된 거지?
어, 술사님 살려줘야 될 듯. 집중됐던 게.
어우, 씨, 나 바닥.
폭풍의 조님 쫄라와 붙어.
응?
쫄라온다고 붙으라고.
초생 갔어.
Four, three, two, one.
아, 누구야, 이거.
어?
아니, 누가 밀었어.
오빠야.
탱, 탱이 죽었는데 다시 가야 할 듯.
뭐,
나한테 힐 해주지 마. 전멸해야 되는데, 이런.
전멸해야 돼?
어,
Four, three, two, one.
아, 왜 안 죽어?
사백오십만 저것들 어떻게 안 되나?
되는데? 아, 내가 너무 빨리 포기를 했다. 아, 왜, 왜 이거 계속 전투가 안 풀리지?
그러니까
회오리 때문인 것 같아. 아니, 그렇다고 못 피하고 죽는 건 좀.
바닥, 바닥 나왔어.
아니, 그러니까 바닥을. 화산이 왜 전투가 안 풀렸지? 회오리, 회오리가 남아있어서 그런 거 같아. 왜 글로 가지?
이- 일로 가면 안 되는 거야?
뭐, 아니, 그, 꼭 그런 건 아닌데, 안- 되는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아, 나 못 뺄 것 같아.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길래 못 뺄 것 같다고 뺐는데, 법사질이 세다는 걸 간과했어.
음,
법사딜이 무시무시하지.
무섭다, 얘도 내가.
절대 해도 안 나.
응.
그쪽으로.
<laughs> 출사도 기났어, 지금. <laughs> 왜 일찍, 왜 일찍 안 일어났냐고 뭐라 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인데 착한 사람들인가 하면서.
어? 어? 뭐가?
아, 왜 일찍 그거 눈에 안 썼냐고 <laughs> 뭐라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상황인데 <laughs> 왜 일찍 안 썼냐고.
어. 아, 아.
그래서 너무 안 보여.
아, 위로 올라가. 잘 안 보여, 그거. 괜찮아, 잡으면 된 거야.
그건 저 아니에요, 아마.
들고 와서.
음, 좀 깨는 것 같다.
오늘 아플 때 게임하면 힘들어.
어. 아, 근데 감기가 안 나는데 자꾸 기침이 나와, 망했어.
감기지 그러면 뭐. <laughs> 그럼 감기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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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laughs>
사람이 안 생긴다, 행복하다.
음,
생각이
음, 괜찮아. 별궁은 안 데려갈게.
어, 어?
별궁은 안 데려갈게.
저, 저 듣기 싫은데.
별, 별궁은 쇼크 받아.
아, 한 번도 안 가봐서 궁금하기는 해.
아니, 막내미 이번 주에 버그야, 버그. 좀 심하게.
그래?
해제.
나야.
막, 밀리에도 바닥이 계속 깔려서 무조건 일 회 이상 전멸하. 경험상 전멸 안 한 적이 없었지. 일단 탱이 터질 거야. 탱은 바닥에 대한 면역이 없거든.
야, 야드? 아니, 아니, 그, 뭐, 전체적으로?
아, 그리고 이 탱이 저, 저 던전을 잘 몰라.
나도 몰라.
음, 별궁, 별궁 재밌는데.
아, 아, 엄마,
왜?
망했어. 바닥 밟았어. 내가 오늘은 거 아니야. 엄마, 잠깐만 멈추는 줄 알았어. 내 코가.
아,
저 머리까지 잡고 가는 건가?
음, 갈매기를 잡아야 돼.
아,
사실상 끝판왕.
한번 들어갔다가 올라온 다음에 올린다.
아, 그게 나아. 음, 처음에는 별로 안 힘들어서. 아, 잠시, 나 왕추만 눌렸다. 아니, 힘추만 눌렸다.
뭐야? 광란이 왜야? 금방 넘어가겠네.
조심해라.
자, 빨간 놈 어딨어? 못 찾겠다. 아이씨, 있던 자리에 있었네. 저 화법이 알아서 죽이겠지. 저거 뭐, 피할 수는 있긴 한데 피하기 너무 어려워. 바닥 떨어지는 거.
아, 근데 저건 그렇게 안 아파서 괜찮은 것 같긴 해.
아파.
아, 그래?
탱이 맞으면 아파. 그니까, 탱 평타가 저게 생각보다 세서 뱃머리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어디감
저걸 잡아야 돼.
잡는 게 편해. 여기서 젠이 되거든. 쫄.
안 해도 돼. 나중에 랜드 앞에서 하면 될 듯. 아, 또, 법사가 또, 법사가 또 애들 냈어. 상관없어. 잡으면 돼.
너무 멀리
가급적이면 딜 안 하고 싶어. 근데 퍼센트 계산이 맞는지 모르겠다. 정확하게. 잘 기억이 안 나네. 음, 여기는 먹을 것도 별로 없어서 잘 안 와. 음, 좀 모자랄 것 같은데. 나중에 채우면 되지.
그쪽이 저 내비 조심.
누가 때렸다. 음, 참. 아니야, 쟤네들은 안 때리는 애들한테. 그 애들도 별로 안 무서워. 정면에만 안 서면 돼서. 음, 터지셨다. 누나한테 고충 나왔을 때. 좀 더 쓰기 전에 죽여야지. 오케이. 음, 빼도 되긴 하다. 누나 그 다음 데미지에 죽겠는데. 음, 살았다. 여기가 사실상 제일 어려워, 이 인던에서. 내가 부활할게, 탐해.
응.
설마 날 때리면서 캐스팅을 끊진 않겠지. 다행이다. 끊었으면 울 뻔. <laughs> 밥 먹으면서도 끌려가. 개웃김. 아이씨!
어?
위치 선정 갑인데, 진짜.
<laughs> 선연계 나온다.
냄새 튈 텐데.
조심해.
응.
조심해.
나 한 방에 터졌어. 방어. 뭐지?
뭐 화산 같은 거 맞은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어, 근데 화산이 생기네. 밀리에도? 왜지?
모르겠다.
조심해.
아우, 씨. 어, 보이지도 않는데.
누구나 까줘야 돼.
조심해.
얘 냄새 hitbox가 생각보다 작은가 보네.
조심해.
그렇지. <laughs> 죽을 뻔했어.
그러니까.
<laughs> 어, 구슬 깨러 갔다가 죽을 뻔했는데. 무적 터졌네. 됐어.
조심해.
안 되겠다.
조심해.
쳐서 나, 나를 살아야 되겠다. 죽어 상관없어. 아니, 정확하게 말하면 상관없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조심해.
밀리의 바닥에 깔리니까 되게 힘들어진다.
조심해.
어우, 뭐야 이거. 모르겠는데. 뭐에 죽은지 모르겠다. 갑자기 바닥이 파바방 터지면서 죽었는데. 지옥은, 아니, 화산은 아니고. 아, 또 칼질한다, 저 양반.
<coughs> 내려와서 싸우고.
왜 여기서는 망토가 안 써지는 거지? 딴 데선 다 되면서. 이해가 안 돼. 아, 머리통이 돌아갔구나.
응?
아, 머리가 돌아가서 밀리에 바닥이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내 자리에 바닥이 떨어져. 갑자기 들어오더라고. 뭐, 뭔가 했네.
그래서 못 맞추셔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아, 그런 거 같아. 해제.
밀리는 못 먹었네.
아니야. 어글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저거 원래 타깃을 안 잡고 쓰던 스킬이 있어. 음, 저런 게 일억을 타깃을 꼭 잡고 쓰는 스킬이 아니라서 그래. 해제. 비폭은 무조건 최우선 해제.
그러고 싶은데 피가 달, 달고 있으니까.
응. 보고, 인쇄 십 년.
그래, 내가 이렇게 걸리는 게 낫겠는데.
음, 이엠들은 원래 그래. 눈앞에 보이는 사람만 살리면 돼. 나머지 다 생. 아, 이제 힘들다. 지점 폭탄. 무적 써야지. 짱난다. 나 무적이니까 힐 안 줘도 돼, 지금.
나 딱 상관없어.
음, 잘했어. 원래 힘들 때 쓰라고 쿨기가 있는 거야. 배웠다. 쉽게 가네. 일상전가? 일상자네. 어디 나왔어?
잠깐만.
무득.
감시관.
감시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네. 이번 주는 감시관 좀 쉽긴 한데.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옛 전쟁 십육 퍼센트야. 미친 것 같아.